안녕하세요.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이번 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식도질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식도가 뭐냐면 목에서 입에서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이 위로 들어가죠. 그러니까는 식도는 위로 들어가는 음식이 들어가는 통로가 되는 거죠. 통로가 되는데 소화액을 분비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가끔씩 속이 쓰리다, 가슴이 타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해요. 위에 있는 것이 산이잖아요. 산. 위에 산은 왜 나온다고요? 소독하기 위해서 그렇죠. 우리가 각종 뭐 세균, 더러운 음식, 뭐 식중독 있는 음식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그것을 소독해가지고 균을 죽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큰 병이 생기는 거죠. 그러는데 그러한 소독하는 기능을 해서 강한 염산이 나와요. 염산이. 그래서 균도 죽이고 음식 소화도 돕고 그러는데 그것이 식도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식도는 원래 음식이 내려가는 통로로만 그 만들어져 있는데 산이 올라오니까 그 산이 식도를 녹여가지고 식도 궤양이 일어나고 식도에 염이 일어나고 그래서 속이 쓰리고 가슴이 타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심장병 있는 줄 알고 가슴이 타들어간다고 그래서 응급실에 갔는데 심장이 깨끗하다고 오신다고 그래요. 근데 그런 원인들은 산이 넘어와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옛날에 뷔페 음식을 이, 삼 인분씩 먹고 거꾸로 뒤집어 있어도 물구나무 서기에도 음식이 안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인데 그 음식이 막 넘어오는 거죠. 음식도 넘어오고 산도 넘어와가지고 식도가 막 타들어간다고 그래서 식도 역류라고 그러죠. 위산 역류. 위에 있는 염산이 식도로 가면 식도에 염증이 있어서 식도가 타들어간다라는 것을 위산 역류라고 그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점차 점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